여기 어젠 열광이 갔어.
어제 열광님, 열광님.
열광이네.
어, 열, 어, 열광님 아까 귓말 했는데, 귓말 안 받아주죠.
잠수, 잠수,
카, 아, 카마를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요. 네.
밥 먹으러 갔어요, 그때.
아, 그, 아, 그래요.
열광전사.
근데 들어갔는데 마침, 자팟, 자팟. 게다가 자팟. 반은 쌈팟이었는데. 누구네지? 아트레이아.
하트.
아, 이겼다, 이건.
와, 할배 십 넘으면 정화.
이건 이겼다.
제팀 존나 미치네.
어?
어?
저 사람 프리직강 아니야?
저 사람 템 개쩌는데.
아, 이거 무조건 맞아, 이거 뚫어야 돼.
근데 템은 그렇게 안 좋다 들었, 아니 그 효과는 그렇게 안 좋다 들었는데.
용정 뽑을게요, 잠시만.
예?
아니에요, 저 마정 높아요.
저 사람 마저 삼천 넘을걸요?
네, 바로 오네요.
뭐, 바로 왔다.
어, 맞네.
뭐야.
일 번부터.
뭘 뭐야, 갑자기.
저 보호부터 올릴게요.
일 번부터 가요. 일 번 공성이요.
네.
저 회가 올릴게요.
나 주보 바로.
삼광. 일 번 컷.
잡고 이.
주역.
이 번.
뭐야. 얘네 빠져, 치우 어디 갔어?
잡아, 이 새끼, 그냥. 씨발.
호범 죽변.
이 번 잡았어.
다시 삼.
얘 못 풀었다.
이 번부터 갈게요, 형님.
이 번 잡았어.
이 번 찍었어, 다시. 내가.
치우 다이.
아, 아.
치우 하면 다이에요.
이번 확인.
팔배가 몇 번이야?
치유 다 죽었어, 애들.
아, 여기 있다.
팔 배 안 찍었어, 아직.
팔배 일어났다.
네. 팔 배 삼 번 찍을게.
연막.
너패.
광이야.
소부 중.
얘 불사 지웠어요.
삼 번부터.
검성 가자. 검성이 정향이 미치네.
다이.
네. 이 새끼 오 번.
분파 썼나?
저 증세는 갈아입었어요.
네.
오 번 잡고 이.
계속 일어나노.
잡고 육. 템이 다가 아니에요.
그러네요.
앞에 못 잡을게요.
공, 공절 풀 줄 모르는데? 그냥 썼는데?
아, 연막 괜히 썼다.
요거만 잡고 빠져요.
쟤들 주보 썼다. 우리 썼나?
네, 우리도 썼어요.
어.
이번에 수장을 저 정합 쓸게요.
네, 빠질게요.
음, 면제 참가 안 썼어. 근데 다 죽었잖아. 이번이 포박 올라가고 아까 팔 배제가 죽어가지고.
치유가 몇 번 몇 번이지? 삼 번, 사 번?
삼, 사 번.
오케이.
소나?
맨 처, 맨 처음에 일 번 지우면서 들어갈게요.
여기 몹 두면 잡을게요. 네.
네.
십 초 후에 수장돼요.
네. 바꿔 갈게요, 그러면은.
용, 용정 안 죽었네?
요번에.
만피다. 만피요.
저번에 유, 저번에 유스테일 생각난다. 네, 네, 줄게요.
소장 됐죠? 가요. 네, 바꿔 가요.
와, 씨.
저 정확해요.
이거.
네.
임신하겠다, 이거.
일 번부터 볼게요.
잡고 이.
일 번 달.
나 깐다.
이.
이 번도 지워요.
어, 자격 점사네.
최강이요.
음, 나 도깨.
이 번. 잡고 삼. 삼 번 보세요.
아이고, 나.
나 사 번 볼게요. 정형님 전보.
아우, 벗겨졌다.
강방이다, 삼 번.
정물이요.
삼 번 잡아주세요.
네.
잡으면 말해주세요.
삼 번 띄우고.
공별이야. 얘네 못,
삼 번 띄웠어.
어?
얘네 못 풀어.
어, 삼 번 잡고 사 번. 사 번 노충해. 와, 안 죽네, 진짜, 근데.
아, 공, 공, 공세가 걸리네, 이거.
사 번 다, 사 번 죽었어요.
어, 사 번 죽고, 오 번.
오 번.
팽, 아, 불 아직 아니다.
마비.
일 번 왔다.
일 번 나왔고, 일, 일단 오 번부터.
오 번, 네.
육 번도 죽으려고 하네.
어, 잡고 육.
떨어졌어, 이제.
일 번 가요? 내려가지 말고. 우리 몹 잡아요.
아직 아무것도 안 쓰였죠.
수장 삼십오 초 남았어요. 이번에 불정수장 줄게요.
네.
불정은 뭐예요?
댐지.
불정은 댐지랑 반사, 반사 백씩.
아,
칠 때마다. 반사 데미지 상향됐고, 그리고 이거 일 분 유지예요. 용정은 삼십 초 유지.
와.
용정은 근데 반사 데미지가 없어요.
아, 쌤이 없다.
그런 게 있었구나.
살성 같은 사람들이 이제 치면 많이 달아, 피.
음,
저기 살성이 없나?
좋네요.
그러니까? 왔, 얘 팔 초에 와요.
오케이.
네.
이번 성광,
이번에 저 맨 처음에 보호 킬게요.
네.
성광 연막 다 돼.
왔어요. 바로 줄게요, 그럼.
네, 주면 바로 갈게요.
이번에 참가 쓸까요?
네, 요번에 보급품 써버려요.
네.
안전하게 갈게.
일 번 바로 지워요.
일 번부터 갈게요. 전보, 버리고 이, 이 번.
다 모이면 쓸게요, 참가.
이번 주 고갈.
참가 썼어요.
이 번 마비.
잡고 삼. 삼 번. 네, 사 번 잠시 볼게요.
삼 번 뛰어.
저 압이요.
삼 번 뛰었어.
저, 저 이거 빼, 깨져요?
어, 바로 전보.
빼가 쓸게요.
응.
아직 안 들어갔다. 삼 번부터.
한번 하게.
불렀어, 얘네.
잡고 사. 잡고 사.
풀었어요.
형님, 불대로 가요. 우리 일.
해경이요.
얘 아예 전보구나.
사 번 죽였고.
일 번 끝났고.
아, 너무 중요한 거 맞지.
일 번이야.
불 내렸어.
오케이. 잡고 육. 뒤에 오.
저 마비요. 네.
육 번 먹어, 이 새끼.
잡아주세요, 육 번. 내 상자 깎게요.
어, 어, 어. 나, 나 밑에 갈게.
이거 저형님 먹고요.
네.
제가 위에 있는 거 갈게요, 반대편.
네. 몹 다 잡을게요. 보이는 거 다 잡으세요.
삭제지 진짜 장난 아니다. <clears throat> 어구, 왜 그러게.
와, 이거 한 번도 안 죽겠다. 폭탄.
이거 속박 정형님 드세요.
아이고, 나 안 먹었네. 이거야? 속박?
예, 속박.
오케이.
직변에 속박 쓰면은 치유 둘 다 먹으니까요.
잠깐만, 아이고. 아, 오씨.
쟤들 왜 방방,
아, 불 끝나면 바로 싸, 아, 우리 몹 잡아요.
방방만 있네?
홀드 점수도 되겠다. 몹 잡고 바로 싸우러 가요.
이번에 정, 이번, 이번에 정화 올릴게요.
네.
잠깐만, 내 이제 올라간다. 그 밑,
수장 쿨로 와요. 이 초.
밑에 건 잡았고.
이거 잡아요, 밑에, 밑에 거도.
나 잡았어.
오케이.
아, 하나 더 있구나.
소장 받고 바로 싸울게요.
한 분은, 아,
아, 괜찮아요?
이어서 받아요.
누구시지? 아, 조디님이구나. 오케이.
네.
가요. 바로 질러 가요.
뭐, 얘네 어디 있어? 여기 있네.
바로 질러가요?
네, 보호막 없어, 아직. 있다. 일 번부터 할게요.
일 번 마비.
어.
끌려갔다.
잡고 이, 이, 이.
일 번 달. 이.
폐강 쓸게요.
이 번 뛰어. 이 번 뛰었어.
네.
이 번도 지워요. 어, 얘네 나 땡긴다.
이 번. 어, 이 번 뭔데? 버리고 삼, 버리고 삼. 장님 수가 삼. 삼 번. 다시 이, 다시 이.
공절. 얘네 불러.
침묵이에요.
네, 이 번부터.
이 번 충이 없어.
아, 이 번부터.
아, 마비.
이거 잡았다.
잡고 삼. 삼.
지워요, 얘.
어.
지웠어.
잡고 사. 사 번 노충해.
사 번 암수.
노충해요.
사 번 맞지? 아, 아이, 궁성. 어, 궁성!
잡고. 전보. 이 번부터 가자. 이 번.
왜? 궁성 다이.
일 번 잡았어.
잡고 삼. 바로 삼.
삼 번 일어났다.
넉백.
얘 삼 번 방방이야?
예, 방방이야.
오케이.
가볼게요, 이거.
연막.
잡고 육, 육.
돌자, 돌자 지울 거예요. 아예 그거 지웠다. 그래, 나.
빠지고, 요거, 버프 끝나면 싸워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싸우면 되겠다.
이번에 속, 삼 번한테 속방 듣고 사 번 직변 듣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컴퓨터 부시겠다. 빵킬이다.
<laughs>
<laughs>
재미 삼아 온 거 아닌가요?
짜가 왔는데.
이거 방어 주문서나 속박 쿨 안 주겠죠, 같이?
어, 모르겠어요.
어, 그 속박이 이 초, 이 초예요, 쿨이.
어. 아, 그럼 속박 쿨, 방어 안 먹었는데, 아직까지. <laughs> 어.
방어 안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얼마 물, 물지정
이번에도 수장 줄게요, 저. 부정수장 존나 세지.
밑, 밑에 것도 잡아가요.
어, 얘들 온다.
네, 밑에 거 잡아요.
애들 온다.
네, 이틀 연속으로 템 좋은 사람들 만났네.
이번 스킬 다 올릴게. 나 강습이랑 다 쓴다.
네, 오면 다 올리면 돼요.
수장 올려요.
나중에 면제 쓸게요.
네.
저 이번에 그거부터 쓸게요.
네.
네, 가요. 나 전부 사십 초 쿨이에요.
응.
일 번 은신. 이 번 찌, 오케이.
이 번부터. 이 번. 이 번 땡겨요.
사 번 속박. 삼 번 죽변.
네. 이 번. 어, 이 번 너무 돈다.
폐강이요.
이 번, 이 번 내 혼자 갈게.
네, 나머지는 일 번. 일 번 갈게요. 일 번.
아이고.
사 번 끈, 아, 사 번 속박이네. 일 번 갈게.
와. 넘어졌어.
정해 줄 거 없어. 잡고 삼.
아.
어.
면제 썼어요.
잡고 삼.
삼강.
삼 번. 넉백.
두 번. 해가요.
아, 끊겨졌다.
어? 다 주보.
사 번 잡았고.
다시 삼. 그냥 불 들어가요, 그냥.
응.
공절.
어? 우리 삼.
일 번 깼어요.
삼 전보다 이 번부터.
돈 보여. 삼, 사 번 제가 볼게요.
어? 이 번 잡고 우리 오.
사 번 영절할, 아, 공성 때 못했어.
불 내렸어.
어?
공성한테, 얘, 서- 전보 치환해줬어, 얘네.
어? 버리고 삼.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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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치유 침묵이에요. 치유 침묵 힐 못해.
사 번부터. 사 번.
아, 나,
전보야.
정렬이요.
어?
뭐야.
사 번 깎게, 암습.
어? 사 번부터. 잡고 삼. 전보 끝.
일 번 프리딜하네.
삼 번부터 가요, 그냥.
오케이. 주보 올라갔다.
주보다.
어?
해강이요.
치유, 치유 침묵.
오케이.
또 침묵.
나 점 사.
사 번 땡겨. 잡고
한 번
나 쏜다.
일.
다해.
일. 오케이.
끝났어요.
일 번부터. 일 번 잡고 코낙스 딜 할게요, 그냥.
저 파멸 쓸게요.
예, 코낙스 딜해요. 어, 치유 없어.
나는, 나는 얘 띠꺼워서 죽이고 갈게.
어.
줄.
와, 내 일 킬 당할 뻔했다.
좋을 뻔했어요.
어.
<laughs> 수장 올려야.
뺐다, 그냥. 울겠다, 와.
템이 전부가 아니라.
점수 차이봐. 그냥 쿠나스케라도 하게 해줄까? 옛날에 진, 예, 옛날에 진상이랑 질, 우리 옛날에 그랬는데 진상이랑 점수 벌린 다음에 그냥 안에 들어가서 쉬는 거.
그냥 이거 잡지 말고 힐링하자. 씨발.
저 할배 나갔다.
어, 열받겠지.
왜 안 와, 씨발.
나왔어요. 헐.
근데 아트레이아는 천적 엄청 못 싸워서.
나온다.
너 부를걸? 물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뭐, 씨발, 십사 킬, 씨발.
수고하셨습니다.